건물을 만들어 놓고 통으로 놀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때 창원 지역 부동산 업계를 들썩이게 했던 창원 케이티엑스 중앙역 개발 지역입니다. 그 중앙역에다가 대형 병원까지 들어왔으니 그 두 개를 원동력으로 삼아 이 지역 일대 오피스텔과 각종 상가, 숙박시설 등을 우후죽순으로 공급하여 새로운 상권이 만들어졌습니다. 그곳의 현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강호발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창원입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날이 꿉꿉하고 비가 자주 내리는 여름철을 맞이하여 시냇물이나 하천을 건너실 때 예전에는 뭐 소를 옆에 단단히 잡고 건넜는데 요즘은 소도 없고 하니까 어야둔둥 혼자서라도 잘 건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촌에 논에 물을 보러 갈 때 어, 이때 갑자기 불어난 물에 약간 연식이 계신 분은 물속에서 미끄러지는 순간 바로 떠내려가기 쉽습니다. 어야둔둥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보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했을 텐데 중간에 부도가 나서 밑에 지하만 파놓고 완전히 중단이 되었습니다. 여기가 그 당시 육 년 전에 홍보하던 때에 연예인들까지 데리고 와서 초청 공연도 하고 다양한 홍보 이벤트도 했던 그런 곳입니다. 실제로 분양 열기가 정말 뜨거웠던 곳입니다. 여기는 제가 아는 지인의 각시분이 이 동네 상가 분양에 꽂혀가지고 뭐 이걸 하나 받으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근데 그분의 신랑이 하도 겁이 많아가지고 결국은 반대에 부딪혀서 막 그 당시 각시분이 몇 년을 신랑을 원망을 하고 막 그랬더랬습니다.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지금, 지금은 뭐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참 겁 많은 신랑한테 잘해야 되겠네요. 자, 이 지역은 농가 저수지밖에 없었고 누가 버린 폐가 몇 채 막 이렇게 있던 그런 곳입니다. 한참 중앙역 개발 호재를 가지고 홍보하던 때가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 된 것으로 아는데요. 여기가 분양인들이 내세우던 얘기들이 그 당시로서는 다 그럴듯했고 전망이 좋아 보였습니다. 실제로 지금 시점에 봐도 그렇게 틀린 얘기가 아닌데도 막 이렇게 분양이 부실한 상태가 되어 있네요. 역시 모든 것은 특히 부동산은 뚜껑을 열어봐야 하고 대내외적인 환경적 변화도 너무 다변해서 예측만 가지고는 모든 게 보장이 안 된다 하는 그런 실정입니다. 네, 쭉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임대 현수막이 너무 많습니다. 또 유동인구가 별로 없고요. 옆에 주차장을 보면 차들이 빽빽하게 많이 세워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상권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거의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차만 대어놓고 뭐 아마 다른 데로 가는 모양입니다.
이 상권을 이용하는 이용층은 작게는 바로 옆의 한마음병원과 창원중앙역 이용객들이 있고요. 저 넓게는 창원 대학생들 그리고 교직원들 그리고 이 가까이에 있는 법조타운과 창원도청의 저 수많은 공무원들을 타겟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는 각종 공기업까지 막 수두룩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별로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배후 수요가 괜찮고 크게 하자가 없어 보이는 인프라인데도 금리 인상으로 인한 부동산 경기 타격이 너무 심했고요. 또 한참 완공이 되어서 활성화되어야 할 시기에 하필 코로나를 또 맞아버렸습니다. 자, 이게 분양이 되어야 할 시점인 골든타임을 놓쳐버리고 또 그나마 분양을 받았던 상가들도 오피스텔 입주율 자체가 저조하다 보니까 그 입주민들을 상대로 영업을 해야 하는데 계속 공실로 남아있고 또 그 공실은 예비 임차인으로 하여금 아, 무척 망설이게 하고요. 또 그런 악순환에 빠져 있습니다. 창원은 신도심도 아니고 구도심이라고 봐도 무방할 안정된 인구 백만에 해당하는 그런 대도시인데도 이런 현상이 특히 역세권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상권 중에서 제일 좋다는 게 바로 저 역세권이라고 하는데 참 아이러니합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대형 병원이 있다 보니까 수십 개의 소규모 약국과 저가 커피점 위주로 그나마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나머지는 거의 이렇다 할 입점이 없습니다. 초창기에 들어왔던 식당들은 막 겨우겨우 버텨내는 듯한 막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야둔 등 의료인들만 어떻게 막 유지되어 나가는 그런 형국인데, 근데 의료인들도 요즘 막 시끄럽고 아, 여기 약국들도 살아남은 것만 살아남아 있습니다. 병원을 횡단보도 사이에 두고 약국이 네 개에서 한 다섯 개 정도 나란히 있었던 곳인데 두 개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폐업하고 떠난 상태입니다. 영업하던 당시에는 서로 경쟁이 얼마나 치열했을지 상상이 됩니다. 서로 길 가다가 눈 마주치기라도 두려웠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신도시 같기도 합니다. 아이고, 많이도 비었다. 맨날 저놈의 부동산 컨설팅. 의아노. 자, 일 층 상가 채울 만한 업종이 약국, 저가 커피점, 또 부동산, 뭐 이 세 가지로 거의 압축이 됩니다.
역세권 주변에서 혹은 병원에서 근무하는 인력이 이 수많은 오피스텔 건물에 방을 얻어 거주하시는 것 같은데요. 밤에 와보면 죄다 배달 음식 바이크만 돌아다니더라고요. 식당을 열어도 잘 안됩니다. 여기는. 바로 옆에 창원대학이라지만 학생들이 여기 오피스텔을 통으로 얻어 지내기에는 아 솔직히 집안이 좀 받쳐주고 따셔야 됩니다. 보통은 막 기숙사나 아니면 학교 바로 옆에 원룸에서 뭐 둘이서 방을 뭐, 아, 둘이서 한 방을 쓰는 막 그런 형태를 취하겠죠. 그리고 많이 바뀌어버린 상황들도 있는데요. 역세권은 시간 맞춰서 열차를 타고 또 돌아오면 집에 바로 가기 때문에 여기 체류하면서 이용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또한 원거리에서 기차를 이용하는 수요를 많이 고려한 것 같은데 실제로 케이티엑스가 너무 빨라서 제일 늦은 기차를 타고 바로 집에 가버립니다. 잠을 막 여기서 굳이 안 자지요. 아, 이 근처에 와보면 공터에 밤새도록 차를 대놓고 막 아침에 또 타고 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봅니다. 건물의 위쪽은 거주지라서 입주율을 자세히 들여다볼 수는 없지만 아, 밑에 이 상권과 평일 오전 시간의 유동인구를 이렇게 한번 고려해 보시면 대충의 위 오피스텔 입주 현황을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 많이 살면 아무래도 아래로 내려와서 상권을 돌리게 되어 있는데요. 아, 지금 보셔도 미미해 보입니다. 저쪽 부산 쪽에 명지 신도시랑 모습이 흡사한데요. 어, 거기는 뭐 주변에 아파트 배후 수요가 실제로 늘어난다는 최소한의 희망이라도 있지만 여기 중앙역 역세권 지구는 병원, 기차역이라는 이 기존의 장점에서 더 발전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갑자기 기차 이용객이나 환자가 두 배, 세 배로 늘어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현상은 계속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래도 이렇게 공실이 많이 생길 줄 아무도 몰랐듯이 또 여기 상황이 갑자기 또 좋아져 가지고 임차인이 막 쏟아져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 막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